이천 년 여름이었다. 나는 회사 업무로 인해 일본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 일본의 아이티 업체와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이 목표였다. 일본에 가는 것은 처음이었기에 기대와 걱정이 반반 섞여 있었다. 그 당시에는 일본에 대한 많은 선입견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일본 사람들이 꽤 친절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출장 준비를 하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특히 일본에 유학 중인 혜경이가 떠올랐다. 혜경이는 작년에 자신이 운영하던 카페를 넘기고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었다. 혜경이 생각이 나서 일본으로 출국하기 전에 메일을 보냈다. 혜경아, 잘 지내고 있지? 나 일본 출장 간다. 도쿄로 간다. 하지만 출국 전날까지도 답장이 없어서 일본에 도착해서는 그냥 업무에 집중하기로 마음먹었다. 도쿄까지의 비행시간은 약 세 시간 정도였고 비행기 안에서 주는 도시락을 먹으면서 시간을 보냈다. 내 자리는 비행기 중간에 있는 비상 탈출구 앞이었는데 바로 앞에 스튜어디스들이 앉는 자리였다. 비행 중에는 스튜어디스들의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냈다. 도쿄 나리타공항에 도착했을 때 처음으로 일본 땅을 밟았다는 것이 실감났다. 공항 분위기는 한국의 공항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일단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회사 일본 지사 직원들이 나를 맞이했고 함께 도쿄 시내로 이동했다. 일본의 지하철을 처음 타면서 느낀 점은 지하철 시스템이 매우 정교하고 체계적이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도쿄 거리의 사람들, 특히 여성들이 한국에서 티비로 보던 이미지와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다. 첫날 저녁에는 관광을 하며 시간을 보냈다. 아키하바라라는 곳에 가서 다양한 전자제품을 구경했는데 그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했다. 한국의 용산 전자상가와 비슷하지만 훨씬 큰 규모였다. 나는 이곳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구경했지만 구매하지는 않았다. 한국에서는 사용하기 어려운 전환 문제나 에지가 어렵다는 이유도 있었지만 단순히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흥미로웠다. 그날 저녁, 신주쿠로 이동해 저녁을 먹었다. 신주쿠는 번화가로 유명한 지역인데 그곳의 밤 풍경은 매우 활기차고 생동감 넘쳤다. 저녁을 먹고 호텔로 돌아와 휴식을 취했다. 그리고 비즈니스 센터에서 메일을 확인하니 혜경이에게서 답장이 와 있었다. 답장에는 그녀의 연락처가 적혀 있었고 나는 곧바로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혜경이냐? 나다. 오빠야. 오빠. 일본에서 이렇게 통화하니까 신기하네. 잘 지냈어? 응, 잘 지냈지. 너 어디 있니? 나도 도쿄에 있어. 지금 아르바이트 중이야. 그래? 그럼 내일 저녁에 만나자. 좋아. 내일 저녁에 연락 줘. 통화를 마친 후 나는 일본의 첫날을 무사히 보냈다는 안도감에 호텔방에서 소주 한 잔을 하며 휴식을 취했다. 다음날 업무를 마치고 저녁에 혜경이와 신주쿠에서 다시 만나기로 했다. 일본에서의 일정은 매우 바빴지만 혜경이와의 만남은 출장 중 하나의 즐거운 휴식 시간처럼 느껴졌다. 혜경이는 도쿄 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었고 우리는 신주쿠 거리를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혜경이는 자신이 자주 가는 한국인 운영의 작은 식당으로 나를 데려갔고 그곳에서 간단히 저녁을 먹었다. 일본에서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반가웠고 혜경이와 함께한 저녁은 오랜만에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다. 저녁 식사 후 우리는 다시 호텔로 돌아와 도쿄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했다. 혜경이와 나는 일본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는 대화를 나누며 오랜만에 함께 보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다. 출장 중에도 이렇게 옛 친구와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다. 그렇게 일본 출장은 마무리되었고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날까지도 혜경이와의 추억은 나에게 큰 힘이 되었다. 일본에서 경험한 다양한 문화, 사람들, 그리고 옛 친구와의 만남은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다.